임포스터는 되게 의미 없는 무빙을 쳐요. 어, 벌써? 뭐야?
경크요. 검정 경크.
<laughs> 아니 뭔 소리야. 아, <laughs> 뭔 개소리. 아니 아니 아니. 아 잠깐 잠깐 말 들어봐. 아! 아! 또!
사칭 키케.
나중에 영상 봐. 알았어. 내가 나갈게. 안녕하시오. 혜안이요. 오늘 해볼 것은요, 맞습니다. 얼굴과 손, 발 등을 씻는 행위로 구독자 여러분들이 했으면 하는 그것. 세수. 아니, 어몽어수. 죄송합니다. 오늘 해볼 닉네임은 <laughs> 웃는 게 예쁜 사람 렛츠 기. 어? 안녕하세요. <laughs> 저 웃는 거 이쁘죠? <laughs> 사람들이 저 웃는 거 이쁘대요. <laughs> 난 몰라. <laughs>
뭔 소리냐?
우리 엄마가 이쁘다고 그랬는데 아닌가요? <laughs> 아, 목이 너무 아프네. Shit. I got you fucking imposter. 그리고 착한 농사꾼. <laughs> 재밌겠다 임포스터. <laughs> 그리고 내려가서 이거 하나 체크해야겠다. <laughs> 너무 똑같네. 애들 다 어디 갔지? 내가 죽이고 자작해야겠다. <laughs> 아, 웃지 말아야겠다. 여기 밖에 노트하는 곳, 용암 위쪽. <laughs>
파랑 뭐해?
파랑 어몽어스 하겠지. 일단 저는 산소에서 미션하고 위로 올라가는 길에 발견. 실험실에 몇 명 있었어요. 그쪽으로 벤트 탔을 수도 있음. 근데 죄송한데 빨강님 콜라 마시는 중인데 그 콜라가 펩시예요, 코카예요?
코카.
아! 님 임포네. 코카콜라는 임포스터입니다.
뭔 개소리야?
<laughs> 아니 그래도 사람한테 개소리라뇨. 쌉소리라고 해주세요. <laughs> 근데 일단 저는 단서가 없어서 몇 명 남았냐 근데. 아 뭐야, 투표 살짝 사 초에 삼, 이, 일.
까비. <laughs> 삼놀리래.
삼놀이.
중태가 많아서 지금 일 킬만 하면 끝나죠. 자, 코카콜라님 안녕하세요. 저랑 같이 펩시 마실래요? <laughs> 저랑 펩시 드실래요, 코카콜라님? <laughs> 승리! <laughs> 저 웃는 거 이쁘죠?
웃어보세요.
<laughs>
오, 들어와.
뭐? 몰리 여친임? 어, 몰리는 우리 강아지인데? <laughs> 몰리 약혼자라고?
나 몰리 약혼자.
<laughs> 뭔, 뭔 소리야? 어. 웃는 게 이쁜 사람! 자, 이번에는 크루원의 시선에서 봅시다. 연두 빨파 내려갔죠? 빨파 씨씨티비 보고 있고, 그리고 연두 여기 갔었는데 갈색 나왔고, 노랑이 자꾸 미션을 안 하고 돌아다니네요. 노랑 갈색 같이 다녔고, 그쵸? 노랑 경크죠? 음흠. <laughs> 노랑 경크. <laughs> 노랑 수고염. 노랑 미션 안 하고 돌아다니더니 죽이, 죽였음, 죽이고 벤트탐. 노랑 go go.
나도 씨씨로 봤는데 좀 수상했음.
역시 빨강 아주 예리해. 혹시 레드벌벳? <laughs> 아, 자꾸 몰리 여친이래. 아니 빨, 빨강아, 몰리가 누구야? 우리 집 강아지가 몰리라니까.
몰리 내 남친, 혜안은 내 시아버지.
아, <laughs> 뭔 소리. <laughs> 죄송한데 몰리 결혼 생각 없습니다. 돌아가세요. 뭐 난 걸 아는 건가?
아버님,
아니요, 죄송해요.
다시 생각해봐요.
안돼, 돌아가. <laughs> 뭘 자꾸 아버님이래. 노랑은 was ejected. 노랑 임포스터 맞아요. 하다 하다 몰리랑 결혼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보네. 어? 갈색 hi. 제가 아까 미션 따라한 거 보셨죠 이거? 이거 따라한 겁니다. 또 집안 불렀어. 이거 집안 꼴이 말이 아닙니다. 완전 콩가루 집안입니다. 아, 빨강 발견? 어! 몰리랑 결혼하겠다는 사람 죽었다. 안돼! 몰리 전 여친 죽었다.
노랑 잘 가고.
크크크아.
아, 하양 닉네임이 노랑이구나. 아, 다같이 승리!
몰리 씨와 전 사랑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몰리는 여자에 관심이 없, 없어요. 쉿.
몰리 아빠! 빨강 내려가고 똑같이 파악할게요. 그리고 무빙을 보면은 임포스터는 되게 의미 없는 무빙을 쳐요. 어, 벌써? 뭐야? 경크 떴겠는데?
경크요! 아버님 경크요!
아, 뭔, 뭔 소리야? 나 왼쪽에 있었어.
검정 경크!
아니 뭔 소리야? <laughs> 아니 아니 뭔 소리야? 나 왼쪽에 있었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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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왼쪽에 있는 거 누가 봤지 아까? 아, <laughs> 뭔 개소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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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잠깐 말 들어봐. 야 잠깐만, 아까 누가 봤지? 초롱님이 저 보셨어요. 아니 그리고 저 사칭 아니에요. 저 몰리 형 맞아요.
모래크크?
그러니까 제가 허락을 안 하는 거예요.
올리는 내 거야.
<laughs> 아, 아, 뭐야. 아니, 아니, 아, 아, 또! 아, 나 진짜 어이가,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오리야 그 사람이 임포스터 아니야? 미션이나 해야겠다. 아! 어? 여기 돌아갈 수 없나? 아! 아.
마트경크.
아니, 애들아 틀렸잖아.
아버님 죄송해요, 우유유.
<laughs> 아, 아 몰리 좀 데려와야겠다. 몰리야, 몰리. 자, 이거 보이시진 않겠지만 제가 몰리 데려왔습니다. 몰리 여기 마이크 냄새 맡아봐. 예, 제 몰리가 옆에 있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일, 볼 방법이 없네 이거. 사진을 찍어드려야 되나? 예, 이거 영상에 넣겠습니다. 자, 몰리 여기 여기 이 사람 여기 이 사람이 너 마음에 든다는데 몰리? 여기 이거 어때? 마음에 들어? 예, 마음에 안 듭니다. 예, 영상 보시는 그 파랑님, 몰리가 님 마음에 안 든대요. 예. 그래, 파랑이라니까.
보라 경크?
아니 애들은 틀렸는데 이거 왜? 그치? <clears throat> 어? 뭐야? <laughs> 아니, 아니 그냥 틀린 거였어? 아니 뭐야? 아니 뭐야? 그냥 똥촉이었어? 난 인포인 줄 알았네 파랑. 아, 너는 몰리 여자친구감에서 탈락이야. 사칭 자른 거라고?
사칭 자른 거임.
나 사칭 아닌데. 진짠데.
사칭 키케.
내가 방장이야. <laughs> 나중에 영상 봐. 알았어. 내가 나갈게. 안녕. 아, <laughs> 어.
어쩔?
이것이 사칭이다. 사칭 티비. 그러니까 이번 영상은 혜안이 혜안을 사칭하는 혜안이 혜안을 사칭하는 사, 사칭범, 그러니까 혜안이 혜안을 사칭하는데 혜안이 혜안이라고 사칭한다고 사칭을 하는 혜안 사칭을 좋아하는 혜안 구독자가 혜안 사칭하지 말라고 혜안 사칭범한테 혜안 사칭을 하지 말라, 혜안.